안녕하세요, 창칸피디입니다. 오늘은 파이골프 더블유지티 에디션 이 제품을 한번 어, 살펴볼 겁니다. 일단 이 박스에서 이렇게 이쁘게 파랗게 하얗게 온 제품 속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면요. 어, 겉에 간단하게 뭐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속에 저도 열어보고 깜짝 놀란 게 어우, 골프채, 연습용 골프채 제대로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립감도 괜찮았고요. 그리고 이 끝에 매달려 있는 파란 골프공, 이거의 어떤 무게, 느낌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거를 골프채 손잡이 뒤쪽에 있는 구멍에 꽂아 넣으면 얘가 블루투스로 인식을 해서 뭐 아이패드나 이런 기기와 접속이 돼가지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읽어주고 스크린 게임까지 즐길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. 실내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도 이제 골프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좀 좋은 것 같고요. 그래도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합니다. 이게 휘두르면 타점에 딱딱 소리가 나잖아요. 이 소리도 상당히 좋고요. 실제 화면 아이패드와 접속을 해가지고 어떤 화면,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뭐 온라인 게임, 로컬 게임, 뭐 파이샵, 그리고 뭐 공지사항 뭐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트레이닝도 할 수 있고요. 바로 로컬 게임으로 십팔 홀을 도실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연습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어색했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Address the ball 할 때 가만히 멈추고 들고 있으면 뭐 처음부터 막 흔들고 있으면 안 되고요.
Ready.
한 이 초 정도, 이 초 정도 가만히 들고 멈추고 있으면 얘가 어떤 시작하는 시점을 알려줍니다. 그럼 그때 스윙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버튼을 누르면은 방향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방향을 이쪽 왼쪽 오른쪽 선택해서 선택이 완료되면 한 번 더 누르고요.
Ready.
그리고 가만히 멈추고 있으면 Analyzing Swing 이 상태가 되고 여기서 휘두르면 이제 공을 칠 수 있게 되는 거죠.
Ready.
일단 처음에 이 초 정도 멈추고 있다라는 거 그 자체를 잘 몰랐는데 금방 익숙해집니다. 비거리, 뭐 남은 거리, 헤드 스피드, 뭐 이렇게 다양한 데이터들이 쭉 나옵니다. 저도 지금 살살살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치고 있는데 어, 아래쪽에 보면은 드라이버부터 아이언까지 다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.
Ready.
그리고 가볍게 툭툭 치는데도 아, 이렇게 데이터들이 읽어집니다. 이렇게 연습을 몇 번 하고 나서 이제 이 어플 안에 들어있는 어, 십팔 홀을 들어가서 돌아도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실제 어제 밤에는 그렇게도 해봤는데 어, 운동도 되고 집에서 잠깐 이렇게 휘두르는데도 운동되고 골프 연습장 온 것 같은 또 묘한 그 매력이 있습니다.
Ready.
간단하게 사무실이나 뭐 다양한 공간에서, 편한 공간에서 아이패드 같은 거 뭐 접속해 놓고 이렇게 연습하면 가는 곳이 어디든 스크린 골프장이 된다는 거.
Ready.
와, 상당히 매력 있습니다. 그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걸 애용하고 자주 사용하면서 제 골프 실력이 늘어날 거다라고 기대해 봅니다. 자, 한 번 더 스윙 해볼게요.
Ready.
얘네들 해봐. 나중에. 자, 이백 미터 남았다. 우드, 삼 번 우드.
Three,
구십칠 미터, 구십팔 미터 날아갔고, 사 번 아이언 백육십구, 백육십구 미터.
two,
어, 거의 다 왔어. 팍 멈추고 있다가 레디 되면 치면 돼요. 그리고
오,
아, 러프 에스더블유 이십 미터 살살. 오, 좋았어요. 역시 보기입니다. 이백사십육 미터를 쳐야 돼. 드라이버로. 아, 빠졌다.
퐁당. 해저드도 퐁당.
방향을 멀리 칠 수 없으면 방향을 조절합니다. 방향을 조절할 땐 이걸 누르고 이렇게 조정한 다음에 딱 치면 됐어. 레디. 좋았어. 어, 팔 번 아이언. 아유, 아유. 이거 힘들게 됐네요. 좀 더 세게 쳤어야 했는데. 이거 칠 수 있나? 돌 사이 있는데.
<laughs>
어, 굴러갑니다.
오,
아빠 근데 엄청 살살.
음. 나이스 샷.
네.
일단 해봐. 다음 스윙. 우, 오, 쳤어요. 한 번 더, 또 딱 멈추고 있어. 어, 손, 손 좀 모아. 어. 또 딱 멈추고 있다가 딱 해다 뒤로. 우, 아이고, 아이고, 다시 인식 안 됐어. 다시 멈추고 있다가 우. 자, 또 멈추고 있어. 딱 멈추고 있어.
좀 앞으로 가야겠어. 좀 앞으로 와.
뒤로, 뒤로 해야지. 뒤로, 뒤로 했다가 앞으로. 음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.
자, 뒤로, 뒤로, 뒤로 붙어서 하나. 슝, 휘둘러. 아, 아깝다. 다시 또 멈추고 있어. 멈춰. 가만히 딱 멈추고 있어. 이 초간 멈추고 있어요. 뒤로, 앞으로. 우, 잘했습니다. 육십 미터. 아유, 어렵구만 퍼팅이.
아유, 세다 세.
아,
아이고, 왔다 갔다 가가 다 가겠다.
아이고.
아빠.
들어가. 아이고.
또 왔다 갔다 해.
더블 파.